1975년 5월 22일, 그 누구도 소리를 내면 안 되던 시절, 서울대 관악 캠퍼스에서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습니다.
유신철폐 독재 타도, 유신철폐 독재 타도, 유신.
우리는 뭐 몇백도 모이질 못하고 몇십 명 뭐 이렇게 하다가 그냥 금방 이게 붙잡혀 갈 줄 알았지.
10분 정도 되면
그런데 한 기발한 아이디어가 상황을 바꿨습니다.
화재가 났다고 하면은 제작 뛰어나갈 거 아니야.
캠퍼스에 울려 퍼지는 화재 경보로 수많은 학생들이 건물 밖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. 처음엔 영문을 모르던 학생들도 시위를 주도하는 학생들의 외침을 듣고 이내 시위에 참여했습니다.